알리익스프레스 미니 냉장고 베스트 제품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제품은 용량은 사 리터로 가벼운 캔음료나 스킨케어 제품을 넣기 적합합니다. 열고 닫기 편하게 손잡이 형태로 되어 있고 냉온 기능이 같이 들어있으며 소음도 매우 적은 제품입니다. 두 번째는 십이 리터짜리 제품으로 냉장 기능만 가능하고 미니 냉장고지만 용량이 좀 큰 것을 찾으신다면 적합합니다. 색상은 레드, 화이트, 핑크 중에서 골라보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사 리터짜리 미니 제품으로 손잡이가 있는 디자인이며 가격 가성비가 좋고 사무실이나 차량용으로 적합합니다. 네 번째는 구 리터짜리 제품으로 디자인과 용량 두 가지를 모두 잡은 제품입니다. 안에 서랍 기능도 있고 외부에도 수납 기능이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거울 기능이 있는 미러 타입입니다. 사 리터 제품으로 거울에 엘이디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서 거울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합니다. 구매 링크와 할인 코드는 설명란 및 댓글란을 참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